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약 육천만 원짜리 이 목걸이, 그러니까 통일교가 건진법사를 통해서 김건희에게 전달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그 목걸이죠. 네, 그래서 결국에는 예, 검찰이 이 목걸이 이 매장, 예, 매장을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빨리 모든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. 특히나 저 김건희를 아직도 소환하지 못하는 이러한 경찰 검찰을 보면서 김건희 카르텔이 어디까지 뻗어 있는가. 이번에 김건희, 윤석열 특검을 통해서, 그리고 건진법사 명태균 통일교 특검을 통해서 반드시 모든 진실을 싹 다 밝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죽어나갈 때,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질 때 이자들은 뒤에서 무슨 짓거리를 했는가 싹 다 밝혀내야 된다. 이번 대선은 반드시 윤석열, 김건희, 국힘, 내란 세력, 사이비, 이 종교 세력을 완전 심판해야 합니다.